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훌륭한 바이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트라이엄프의 로켓3 GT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1,000km인데요. 보시다시피 너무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이제 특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AS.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트라이엄프의 로켓3 GT 모델입니다. 현재 아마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 대량 생산되는 바이크 중에서는 배기량이 가장 높은 차량이죠. 2500cc의 3기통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공차 중량이 290kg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을 타고 움직일 때 그 운동 성능 면에서는 또 그렇게 막 불편하거나 묵직하지 않아요. 날렵하고 재미있는 운동 성능도 보여주는 아주 재미있고 아주 큰, 어떻게 보면 약간 마동석 같은 이미지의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파츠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트라이엄프에서 나오는 양쪽의 이 박스가 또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쪽, 그리고 뒤쪽 이렇게 은은하게 간접을 해서 LED 등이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자면요, 먼저 앞쪽 전면 두 개의 라이트가 LED로 해서 클래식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엔진룸 쪽 보면 굉장합니다. 2500cc로 크게 각인이 되어 있는 아주 커다란, 차량보다 큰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색상은 그레이와 진한 그레이, 빨간색의 3톤 컬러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뒤쪽에는 싱글 스윙암 채택하고 있어 한 면에 휠 모양을 고스란히 노출시키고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뒷타이어 사이즈 240 사이즈로 상당히 큰 아주 묵직한 타이어를 채택을 하고 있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머플러는 우측으로는 듀얼 머플러로 두 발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좌측은 하나죠. 3기통이기 때문에 좌측으로는 배기구가 하나가 빠져 있고 우측으로는 두 개가 빠져 있는 그런 멋진 형태의 디자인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은 높지 않습니다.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는 아주 낮은 시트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 이렇게 앞으로 편하게 꼿꼿하는 크루즈 형태의 그런 자세가 나온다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채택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에 로켓3라는 로고와 함께 계기판 세레머니가 이렇게 멋지게 점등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네, 주행거리 11,049km 확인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죠. 오토 크루즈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 ABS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 너무 훌륭합니다. 여기 3기통에 2500cc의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죠. 그런 엄청난 힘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사운드이고, 순정 머플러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된 그리고 묵직한 그런 배기음 아주 잘 뽑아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엔진 상태 또한 주행거리가 만 킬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의 컨디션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앞타이어 90%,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 80% 이상 남아 있죠. 뒤쪽으로 보실게요. 뒷타이어 또한 90% 이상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또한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너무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포크 깨끗합니다. 프론트 휠 역시도 아주 훌륭하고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네, 엔진룸 쪽 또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데미지가 없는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네, 위쪽으로 기름 탱크 또한 완벽합니다. 머플러 쪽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이 박스 쪽에는 세월의 그런 어떤 그을림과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좌측 박스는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네, 좌측 엔진룸 깨끗합니다. 이쪽으로 기름 탱크도 데미지 없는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이엄프의 로켓3 GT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1,000km입니다. 보시다시피 거의 신차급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블랙박스부터 해서 옵션까지 훌륭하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500만원입니다. 트라이엄프의 로켓3 GT 모델 찾고 있다면 이 차량 지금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